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제십삼 장.
에브라임이 말을 하면 사람들이 떨었도다. 그가 이스라엘 중에서 자기를 높이더니 바알로 말미암아 범죄함으로 망하였거늘 이제도 그들은 더욱 범죄하여 그 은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부어 만들되 자기의 정교함을 따라 우상을 만들었으며 그것은 다 은장색이 만든 것이거늘 그들은 그것에 대하여 말하기를 제사를 드리는 자는 송아지와 입을 맞출 것이라 하도다. 이러므로 그들은 아침 구름 같으며 쉬 사라지는 이슬 같으며 타작마당에서 광풍에 날리는 쭉정이 같으며 굴뚝에서 나가는 연기 같으리라.
그러나 애굽 땅에 있을 때부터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 나밖에 네가 다른 신을 알지 말 것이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광야 마른 땅에서 너를 알았거늘 그들이 먹여준 대로 배가 불렀고 배가 부르니 그들의 마음이 교만하여 이로 말미암아 나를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사자 같고 길가에서 기다리는 표범 같으니라. 내가 새끼 잃은 곰같이 그들을 만나 그의 염통 꺼풀을 찢고 거기서 암사자같이 그들을 삼키리라. 들짐승이 그들을 찢으리라. 이스라엘아, 네가 패망하였나니 이는 너를 도와주는 나를 대적함이니라. 전에 네가 이르기를 내게 왕과 지도자들을 주소서 하였느니라. 네 모든 성읍에서 너를 구원할 자 곧 네 왕이 이제 어디 있으며 네 재판장들이 어디 있느냐.
내가 분노함으로 네게 왕을 주고 진노함으로 폐하였노라. 에브라임의 불의가 봉함되었고 그 죄가 저장되었나니 해산하는 여인의 어려움이 그에게 임하리라. 그는 지혜 없는 자식이로다. 해산할 때가 되어도 그가 나오지 못하느니라. 내가 그들을 스올의 권세에서 속량하며 사망에서 구속하리니 사망아, 네 재앙이 어디 있느냐? 스올아, 네 멸망이 어디 있느냐? 뉘우침이 내 눈앞에서 숨으리라.
그가 비록 형제 중에서 결실하나 동풍이 오리니 곧 광야에서 일어나는 여호와의 바람이라. 그의 근원이 마르며 그의 샘이 마르고 그 쌓아둔 바 모든 보배의 그릇이 약탈되리로다. 사마리아가 그들의 하나님을 배반하였으므로 형벌을 당하여 칼에 엎드러질 것이요, 그 어린아이는 부서뜨려지며 아이벤 여인은 배가 갈라지리라.
제십사 장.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내가 이스라엘에게 이슬과 같으리니 그가 백합과 같이 피겠고 레바논 백향목같이 뿌리가 박힐 것이라. 그의 가지는 퍼지며 그의 아름다움은 감람나무와 같고 그의 향기는 레바논 백향목 같으리니 그 그늘 아래에 거주하는 자가 돌아올지라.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에브라임의 말이 내가 다시 우상과 무슨 상관이 있으리요 할지라. 내가 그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하리라. 누가 지혜가 있어 이런 일을 깨달으며 누가 총명이 있어 이런 일을 알겠느냐. 여호와의 도는 정직하니 의인은 그 길로 다니거니와 그러나 죄인은 그 길에 걸려 넘어지리라.
샬롬 베델의 모든 가정 여러분들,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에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 호세아서 십사 장 사 절부터 칠 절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께 돌아가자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 광야 가운데 자라나는 식물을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이 식물이 그 생명을 유지하고 풍성하게 되어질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중 하나는 그 뿌리를 땅속 깊이 박고 있을 때에 가능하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이와 같이 믿음의 사람들, 믿음의 가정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믿음의 가정들이 하나님께 향하여 그 믿음의 뿌리를 박고 있을 때에 우리는 그 생명을 유지하고 풍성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곡식같이 풍성할 것이며 포도나무같이 꽃이 필 것이며 그 향기는 레바논의 포도주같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께로 돌아가 그 믿음의 뿌리를 박고 있는 자들 향하여, 믿음을 하나님께로 향하여 그 삶을 정한 자들을 향하여 풍성한 삶을 약속하고 계십니다. 믿음의 가정, 여러분들의 모든 가정들이, 베델의 가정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에 풍성한 삶을 지나 열매 맺는 가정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내가 저를 돌아보아 대답하기를 나는 푸른 잣나무 같으리니 네가 나로 말미암아 열매를 얻으리라. 아멘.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백성들에게는 푸른 잣나무와 같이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믿음의 가정, 베델의 모든 가정들 가운데에 푸른 잣나무와 같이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풍성한 하나님의 열매를 맺는 그 축복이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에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은혜 가운데에 풍성한 은혜와 열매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은혜 가운데에 우리는 부름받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로 고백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인하여 풍성한 삶을, 아름다운 열매의 삶을 보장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로 그 믿음의 뿌리를 내리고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열매를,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죄악 가운데 있었던 우리의 옛 모습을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더럽고 추한 모든 것들을 다 뒤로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찬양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만 우리가 예배하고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가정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